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과장님.
네.
오늘은 동여의도 화목순댓국에 와봤어요.
네, 이른 시간에 왔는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.
여기 그렇죠. 지금 시간이 시간 11시 10분, 11시 10분인데 이렇게 줄이 많이 서 있어요. 벌써. 우리 뒤로도 줄 벌써 많이 붙었고. 과장님 원래 순댓국 좋아하세요?
네.
아, 저도 좋아해요. 저 군대 때 운전병이었는데 그때 제가 모시는 영감님이 맨날 순댓국 사줘가지고 그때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촬영하기가 좀 민망하네요. 과장님, 요즘 그 동탄 모 아파트 단지에서 벌어진 에어바운스 물놀이 사건 알고 계세요?
네, 네.
요즘 그거 완전 난리잖아요. 그죠?
네, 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뭐 근데 사과문으로 올렸다고 하고 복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으니까 지금은 이제 마무리가 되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 에어바운스를 깔아놓고 놀고 있는 동안에 이미 누군가 그걸 지적을 했는데 그 에어바운스 깔고 놀고 있는 분이 적당히 좀 해라. 나도 6시면 접을 거다. 뭐 여기서 바베큐 같은 거 하겠니? 뭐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린 게 그 네티즌들이 분노를 촉발시킨 것 같아요. 그죠? 에어바운스 사건에서 두 가지가 느껴져요. 하나는 아직 공공예절 같은 거에서 사람들이 인식이 둔감하구나라고는 생각과 하면서 동시에 신상도 다 털려버렸잖아요. 그죠?
네.
너무 마녀사냥 아닙니까?
저도 좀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.
그죠. 공용공간에서 그렇게 물놀이하고 이런 거 민사적으로 불법행위.
집합건물법에는 어떤 그 집합건물의 유지나 이런 것들을 해치는 행위를 못하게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생각해 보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잔디가 또 다 망가지고, 네, 배수가 망가지고, 같이 사는 다른 공유자들의 이익을 해치는 방향이면 안 된다.
그렇죠. 배수가 안 돼가지고 잔디 다 망가졌더라고.
뭐 그런 내용은 있더라고요.
결국에는 아마 그 아파트 관리단에서 이번에 사고를 친 그 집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 같은 거 하지 않을까요?
네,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그죠. 자기 바로 집 앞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, 이 화목 순댓국, 여기 뭐 유재석 씨나 뭐 그 연예인들 가는 순댓국집이라면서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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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와보셨어요 여기?
처음 알았습니다.
처음 와봐요. 사람 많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들어가서 순댓국 영상 하나 찍고.